다루게 되는데, 우리가 뭐 다는 다룰 수가 없지만 몇 가지만 좀 보겠습니다. 먼저 비행 청소년 상담에 대해서. 이 비행이라는 부분은, 비행 청소년이라는 부분은 12세에서 20세 미만의 소년에 의한 범죄 행위, 또 촉법 행위, 우범 행위, 이 부분의 행위들을 결국은 이 청소년들이 한다라는 거예요. 결국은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합쳐서 비행 청소년이라고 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비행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비행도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. 사실상 세 가지만 보십시다. 학교에서 교사가 보는 비행, 그 다음에 부모가 보는 입장에서 비행, 또래들이 보는 입장에서 비행. 분명히 다릅니다. 이게 학칙을 위반하는 학생, 선생님 말 안 듣고 하는 학생들, 부모 말 안 듣고 청개구리처럼 행동한다. 예, 비행적으로 볼 수 있어요. 또 이 또래들을 봐도 폭력을 일삼고 친구를 왕따시키고 이런 부분은 비행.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문제는 여러 가지 시각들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여기서 비행이라면 법적으로 봤을 때 12세에서 이상 20세 미만의 청소년, 소년에 의한 범죄, 촉법, 우범 행위를 행하는 그러한 청소년을 청소년 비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